아, 급하게 나오냐고, 아, 다 이해해 주세요. 아, 오늘 또 여러분들의 이런 사랑과 관심으로 저희들, 아, 비스티보이즈 총 막공을 무사히 잘 끝냈습니다. 일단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총 몇 회 했는지 아세요? 저희가 몰랐는데 팔십일 회를 했더라고요. 생각보다 많이 했는데 팔십일 회 동안 정말 여러분 덕분에 그리고 이 개츠비 식구분들 덕분에 많이 울고 웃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아, 마지막 공연이라 저희들 이제 이 개츠비 식구들을 모두 불러서 간단하게 인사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아, 그러면은 비스티보이즈 전 출연진 및 크리에이티브 팀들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아, 우리 저희가 불렀어요. 잘했죠? 아, 자, 그럼 먼저 아, 우리 이, 어, 이 작품을 만들어준 크리에이티브 팀들을 먼저 소개할 텐데 간단하게 어, 소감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핸들 갖고 오셨어요? 아, 여기 핸드마이크, 아, 연출님 먼저. 네, 연출님 먼저. 네.
네, 아, 막공이 왔네요. 어, 굉장히 아쉽, 아쉬운데 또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 어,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되게 행복했어요. 이렇게 정말 저희 배우들 어디 가서도 정말 자랑하고 싶거든요. <laughs> 굉장히 어, 타이트한 일정 속에서도 어, 열심히 해준 우리 배우들 너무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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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 고마웠고요. 네, 정말 고맙다는 말 여러 번 해도 아, 아깝지 않은 것 같고요. 또 어, 이렇게 많이 <laughs> 변화해가는 작품의 그 여정 속에 함께해 주신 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어, 어, 저희 누님들 또 오세요. 다음번에. 네, 감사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형재 대표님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네, 이 되게 떨리고요. 예, 처음 시작했을 때 뭐 문제들도 많았고 되게 많은 뭐 얘기들이 많았죠. 근데 오늘 이렇게 배우들은 그런 모서리도 많은 극장에서 다치지 않고 공연을 잘 해줘서 고맙고, 이 자리에 와서 이렇게 저희 배우들을 찾아주신 관객분들도 정말 감사하고 열심히 공연을 만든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옆에 계신 홍정희 작곡가님, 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홍정희입니다. 어, 비스티보이즈 지금까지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오에스티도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오에스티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옆에 김은영 작곡가, 아, 음악 감독님, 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유, 안녕하세요. 되게 저희가 먼저 얘기해서 분위기가 다운된 것 같은데 어떡하죠? <laughs> 네, 어, 네, 네, 빨리 하면 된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아유, 네, 한 저희 남자 배우 열다섯 명과 함께하면서 꼭 남고에 있는 기분으로 <laughs> 열심히 준비했는데 어쨌든 어느새 벌써 막이 내리네요. 좀 아쉬운 만큼 많이 또 기다려주시면 다음에 금방 찾아오겠죠? <laughs> 선생님. 네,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옆에 계신 정도영 안무 선생님, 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아, 굉장히 부끄러운데 지금 보면은 아, 이 작품이 제 오 년 전 입봉작이 될 뻔했는데 그때 여러 가지 문제로 <laughs> 작품이 좀 지연됐었는데 이번에 첫 봉 무사히 올리고 그 다음에 벌써 막봉이 됐다는 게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지금 안무에 좀 문제가 좀 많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다, 어, 많은 분들이 지금, 어, 다 보고 있고요. 그 이 차 때는 좀 더 완성도 있는 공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우님들 가면서 한 말씀씩, 네, 부탁드릴게요. 정도영님, 네.
네, 저는 그, 네, 이재현 역을 맡은, 맡은 김종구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거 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금방 지나갔고 굉장히 아쉽습니다. 네, 제가 처음으로 연출님과 크리에이티브 팀과 배우들끼리 처음으로 제가 하고 싶은 역할을 창작 초연이니까 제가 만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재현은 이재현은 아, 아, 이재현은 곧 그래. 여튼 그래서 되게 의미가 있어요. 의미가 있고 그래서 금방 지나갔고 네, 사랑스러운 동생들과 배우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민혁 역할을 맡은 안재영이라고 합니다. 아, 참 연습 때부터 지금까지 뭐라고요? <laughs> 네, 연습 때부터 지금까지 하면서 맨날 하루하루 다른 공연을 해가면서 <laughs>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고 이렇게 매일 그리고 매 공연마다 찾아와 주신 분들께 그분들의 힘이 없었으면 이 공연이 그렇게 오지 않아, 올 수 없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다시 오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재현 역을 맡았었던 이규형입니다. 열심히 해서 내년 언제쯤 할까요? 내년에 하는 걸로 하죠. 네. 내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정말 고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승우, 이승우 역할을 맡았던 배두훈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농담으로 맨날 이래요. 대두운 내 삶을.
분위기 되게 이상해진 거 알죠? 아, 네. 저도 되게, 음, 정말 재밌게 즐겁게 한 공연이었고요. 마지막까지, 어, 정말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었던 그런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정말 잼이 가득한 빵도 먹었는데, 네, 정말, 네네. 왜 모른 척 하시죠? <laughs> 아무튼 정말 개츠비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찾아주셨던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또, 어, 더 좋은 공연으로 발전해서 더 나은 모습으로 또 만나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저는 네, 이재현 역할을 맡았던 정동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 년간의 어, 군 복무를 마치고 첫 작품으로 복귀한 작품이라 사실 되게 개인적으로 애정이 좀 남다르고 너무, 아, 너무 정말 즐거웠고 행복했고 힘들었지만 아, 정말 기억에 많이 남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꼭 다시 개츠비가 영업을 시작했을 때 다시 만났으면 좋겠고 여러분들도 그때 네, 이 자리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강민혁의 고은성입니다. 제가 막내로서 형님들께 최선을 다하지 못했던 것 같아서 좀 죄송하고 앞으로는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re so, 예. <laughs> 안녕하세요. 어, 봉필 역할에 <laughs> 예, 준호 역할을 했던 어, 정민하고
네.
네, 종혁이랑
보강입니다.
주! 주! 노예요! 예, 너무 많은 사랑 감사했습니다. 어, 언제 또 뭐, 개츠비 문을 다시 열지 모르겠지만 어, 그 날까지 어, 많이들 기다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이승우 역할을 맡았던 이지호입니다. 아, 같이? 참 저희 긴 연습 시간 동안 아, 참 아, 나 혼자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자, 아, 참 아, 그 연습 시간 동안 많이 바뀐 것도 내가 우습지? 바뀐 것도 너무 많고 사실은 처음부터 계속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같이 왔는데 아, 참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마지막이 사실은. 근데 참 너무 많은 사랑 받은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니 뭐 같이 하려고 그러다가 지금 따로 네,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개츠비 다시 영업 시작할 때 네, 다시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이승우 역할 했던 김지우입니다. 네. 앞에서 많은 얘기를 많이 해서 어, 많이 사랑해주시고 찾아와 주시고 누나가 돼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개츠비 영업 다시 하는 그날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저 막공날 갑자기 본명이 생겼어요. 안행수 역할의 이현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주민일입니다.
안행수 김도빈입니다.
어, 모르겠어요. 저희들끼리 연습할 때 그런 얘기들 많이 했었는데, 알리스들끼리. 어,